안녕하세요. 인체보감입니다.
오늘은 통풍을 낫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통풍의 원인은 표면적으로는 과생산되거나 배출되지 못한 요산이 나트륨하고 반응해서 뾰족한 요산 나트륨 결정체를 만들어요. 그래서 요산 나트륨이 손, 발의 관절에 침착이 되면 통풍이 오게 되는 거고 염증을 일으키죠. 그리고 장기에서는 결석을 만들어서 심각한 고통을 수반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요산이 높아도 통풍이 안 오는 사람이 있고, 약을 먹고 요산이 떨어져도 통풍 발작이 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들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요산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요산이 높아지는 원인이 문제라는 거죠. 요산 수치가 아니라 요산이 높아지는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을 바로 잡으면 나을 수 있지만, 콜키친이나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제, 스테로이드 호르몬 같이 이제 염증이나 진통에 포커싱이 되거나, 알로푸리놀 같이 크산틴을 요산으로 바꾸는 크산틴 산화 효소를 억제하는 게 이 약의 기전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산이 높아지는 원인을 없애는 게 아니죠. 라스부리카제 같은 약도, 그러니까 사람한테는 이 요산 분해 요산 유리카제가 없기 때문에 이 역할을 해서 요산을 알란토인으로 이제 바꿔주는 기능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요산을 높이는 원인을 없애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론은 해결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화학약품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이 굉장히 심하고 어지간하면 약은 안 드시는 게, 그래서 원인을 찾아서 원인을 없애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통풍을 근본 원인을 없애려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동물은 탄수화물, 지방을 대사해서 에너지를 얻고 그 대사산물로 물과 이산화탄소를 만들어요. 단백질과 핵산은 대사해서 물과 이산화탄소 외에 질소화합물인 암모니아를 만들게 되죠. 근데 이 암모니아가 독성이 강해서 그 상태로 배출을 하려면 물에 희석을 해야 되는데, 동물 같은 경우는, 육지에 사는 동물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양의 물을 가지고 다니는 게 굉장히 이제 비효율적인 방식인 거죠. 그래서 물을 무한정 공급받을 수 있는 물고기는 암모니아 그대로 배출을 하게 되는 거고, 그 외 동물들은 독성이 적은 요소나 요산으로 전환을 시켜서 가지고 있다가 이제 배출을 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곤충이나 조류는 몸을 가볍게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 없이도 암모니아를 배출할 수 있게 비수용성인 요산으로 만들어 배출을 하는데, 요소보다 요산 배출 시에 그 에너지가 더 많이 소비를 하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곤충이나 조류는 날고 뛰고 해야 되기 때문에 물 보유를 포기하고 에너지를 많이 사용해서 요산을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사람의 경우는 단백질 분해로 생긴 암모니아는 요소 형태로 전환시켜서 배출을 하고요. 그리고 단백질이 아니면서 질소를 가지고 있는 퓨린 분해되어 생긴 암모니아는 요산, 요소 두 가지로 다 배출을 시킬 수가 있어요. 사람은 요소, 요산 두 가지 시스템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통풍도 요산 때문에 퓨린에 의해서 요산이 많이 생성돼서 나타나는다고 하는데, 이 요산이 근본적으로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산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 면역 기능에도 관여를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간의 요산 생산량이 늘어나는 이유가 요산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 그래프를 보면 요산이 아스코르빈산이죠. 비타민C, 비타민C와 비슷할 정도의 항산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나오죠. 다량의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독성이 강한 대사산물인 암모니아를 항산화 능력이 강한 요산으로 바꾸는 시스템을 사람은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 혈액 내 요산 농도가 높아지면 물에 녹지 않는 성질 때문에 그 나트륨과 반응해서 뾰족하게 생긴 그 요산 나트륨 결정체를 만들게 되고, 그다음에 관절이나 조직 등에 이 침착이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요산이 체내 그 T림프구의 항원 인식률을 높여요. 그래서 면역 기능을 높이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병원균이나 뭐 이런 침입으로 인해서 세포가 손상이 되면 그 세포 내에 있던 요산이 급격하게 이제 유출이 되죠, 밖으로. 그러면 혈중 요산 농도가 또 높아지니까 요산 나트륨 결정체를 형성하게 되고, 그러면 좀 전에 요산이 림프구의 항원 인식률을 높인다고 했잖아요. 면역세포의 항원 인식률이 높아져서 그 결정체 근처의 조직들이 T림프의 공격을 이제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요산이 기본적으로 나쁜 게 아니라 항산화 기능을 위해서 이제 생성이 되는 거예요, 몸에서. 근데 요산이 적정 수준 이상으로 생산된다는 것은 산화 스트레스가 그만큼 많기 때문인 거죠. 산화 스트레스가 많이 생기니까 요산이 많이 생기는 거죠. 이 산화 스트레스가 생기는 대표적인 것들 중에 하나가 뭐 식습관으로 인한 영양소 부족, 아니면 뭐 중금속이나 각종 뭐 지용성 독소, 뭐 독성 물질들, 그리고 뭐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고 계시거나 이런 것들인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대사 질환인 거예요. 잘못 먹고 잘못 생활하고, 요산은 기본적으로 항산화 기능을 해서 인체에 유용한 물질인데, 산화 스트레스가 많아져서 요산이 많이 분비가 되는 몸 상태가 되면 통풍이 올 수 있다. 그래서 통풍의 원인은 요산 자체가 아니라 이 요산이 높아지는, 그러니까 항산화 작용을 하는 요산의 필요량이 량을 많게 하는 몸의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산화 스트레스를 많게 하는 요인이 뭔지를 찾아서 그 요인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면 통풍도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이제 기본 그 통풍의 원인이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요산 자체가 아니라 요산이 많이 생성되는 몸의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럼 통풍 치료의 접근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당장의 요산을 줄여주는 것과, 당장 요산 때문에 요산 나트륨이 생기고 그냥 통증으로 오는 거니까 당장의 요산을 줄여주는 것과 요산 생성 원인이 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로 보셔야 되는데, 먼저 당장의 요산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요산의 원료가 되는 그 퓨린이 대사되는 퓨린 뉴클레오티드 회로인데, 여기 잘 보시면 IMP가 이노신이 되면 요산 합성 경로로 들어가는 게 보이고요. 이 IMP가 그 아스파트산, 아미노산이죠. 아스파트산과 만나서 AMP가 되면 요소 합성 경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IMP가 요산이 아니라 요소 합성 경로로 들어가게 하려면 아스파트산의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아스파트산이 공급되는 만큼 요소를 만드는 회로가 잘 돌아가기 때문에 요산을 덜 만들게 되는 거죠. 이 요소를 만드는 이 요소 회로를 잠깐 볼게요. 이 요소가 잘 돌아가려면 아스파트산으로 유도를 하는 것 외에 그 요소 회로 자체도 잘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림이 요소 회로인데, 보시면 크게 아르기닌, 오르니틴, 시트룰린이 돌아가면서 전환이 돼요. 그래서 시트룰린은 다시 아르기닌으로 전환이 되고, 그래서 무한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이 회로가 잘 돌아가려면 아르기닌이나 오르니틴이나 시트룰린을 공급을 해주면 이 회로가 잘 돌아가겠죠. 그림을 보면 아르기닌에서 오르니틴으로 갈 때 요소가 만들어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오르니틴은 다시 시트룰린이 되고, 시트룰린은 아스파트산과 만나서 다시 아르기닌이 되고요. 이 요소 회로를 잘 돌아가게 하려면 아르기닌, 오르니틴, 시트룰린을 공급을 해주고, 그리고 요산이 아니라 요소 회로로 대사가 되려면 아스파트산을 공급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룰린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는 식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수박 과피에 많아서 수박 과피 추출물이라고 해서 뭐 영양제 같은데 같이 첨가되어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산 증가의 원인이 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언급했듯이 산화 스트레스의 가장 큰 부분은 식습관이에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 뭐 합성 첨가물로 범벅이 된 뭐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들, 농약 등에 오염이 된 뭐 식재료 등등, 주변에 몸을 망가뜨리는 음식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이런 음식들은 가장 먼저 끊어야 되고, 그리고 식단에서 저탄고지 식단을 드시고 간헐적 단식을 하시는 게 나빠진 몸을 회복하는데 가장 빠른 길이에요. 그래서 저탄고지를 다이어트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탄고지 식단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당뇨에 있어 치료라는 단어를 붙일 수 있는 유일한 식단이고, 당뇨뿐만 아니라 각종 대사질환, 고혈압, 콜레스테롤 등 대사질환부터 ADHD 신경계 질환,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 등 대부분의 질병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래서 몸을 정상화시키는 최고의 식단이 저탄고지 식단이고 간헐적 단식이기 때문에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식단이 가장 중요한 약이 됩니다. 그리고 퓨린이 많은 맥주, 내장육, 게, 홍합 이런 것들은 당연히 피해야 되고요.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항산화 기능이 있는 비타민 C, 글루타치온, 셀레늄 이런 항산화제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통풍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먹는 것이 틀리면 약이 소용이 없고, 먹는 것이 옳으면 약이 필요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